뭐야? 이거 미니 뭐야? 뭔데? 미니는 왜 예쁜 고데기 매장이야?
귀여워.
아, 너무 킹받아.
진짜 세 명한테 가위바위보 하는.
축하드립니다.
오, 감사합니다.
사실 이거 어머! 귀여워. 마스크 줄이야 이거? 어.
너무 아프겠다 근데.
귀여워. 아프겠다. 갑자기 어디서 산 거야? 너 샀어?
산 거지 뭐. 콘돔 왜 사? 너 주려고?
내가 한 장 썼어.
동영상이야?
응. 응.
다시 말해. 맛이 둘이 셋이 꽁지. 말이 좋지.
난 얘가 갑자기 엄마 깜짝이 엄마 깜짝이 이래서 여기 새 들어온 줄. 안 나온다 근데 뭔가 엄청 예쁜데. 그러니까 이거 또 날까? 한 명씩 남기는. 우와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야, 부리부리 대마원 같아. 야,
나 소식자 아니야. 야, 기수 요즘 많이 먹어.
에? 그만 들어가겠다. 우리 먹을 시간 있어?
이게 딸기 드시.
아.
비비고. 비교됨? 내가 비교됨? 어.
이거 9,000원 아니? 이게 9,000원이라고?
냄새 미쳤다. 슈페르. 야, 네, 서아 이모 갈 거야. 서아 안 걸으면은.
고개 살짝 숙여야 돼.
아얘 우산을 접었네 얘는.
빨리 나가자. 여기는 광안리. 안 보여.
안녕.
내가 여줄게 서비스로. 방어 한 마리 줄게 방어. 이거?
야, 이거 서비스. 이거 비싼 고기다. 이거 최고 비싼 고기야.
어때? 민정이 그 캐릭터 같다.
아니?
야, 야채 먹는 사람들끼리 뭐야, 안 돼.
나 안 먹어. 나 들어가고 누가 하나씩 가?
갔다 올게.
야, 바로 앞에 있나?
아니, 좀 걸어야 돼.
아까 그 난 존나 세니까.
맛있겠다, 야, 맛있겠다. 진짜 굴하지 않는 거 레전드네. 환경 호르몬이랑 같이 먹는 라면 너무 맛있겠다.
야, 그러고 있어봐. 그러고 있어봐.
음료수 먹다가 무슨 공연이라.
아, 배 아파.
어때, 어때? 코 빼봐, 코 빼봐. 끌렸어? 끌렸나 봐봐.
근데 여기가 비염 있는 사람한테 좋아.
미안한데 얼굴 안 가려도 될까?
아니, 나 너무 웃긴 게 민경이가 너무 모자 쓴 사람 같아.
너무 모자 쓴 사람 같아.
귀여워.
근데 하자고 한 건 예지 아님?
그래. 아니 하도 뭐라 하니까.
얘들아, 안 해도 돼.
어차피 안 자는데.
저 얼굴로.
아무도 하고 싶지 않아.
다 피곤해 지금. 야, 딱 두 판 해.
두 판이나?
두 판이나?
세 판에 세 판. 삼세 판이지.
쟤 불쌍하잖아, 이해해주자. 그래, 너 똥 못 닦아도 괜찮아? 야, 기대도 안 되는데? 샤워기 닦고.
야, 뽑아봐.
진짜 찐친들이네.
저기요, 양치하면서 제가 말했잖아요. 방해하지 말라고. 누가 했는지 몰라. 너네 자리 비우면 안 돼. 너네 실수하는 거야.
주변 최고.
사람 많다. 대장인 것 같아, 대장. 우와.
귀여워.
내 얼굴 가리지 마.
너 어떻게 이렇게 잘 걸어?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해. 한국 갈 땐 해볼게. 아니, 언니한테 고프로 빌려올게.
집에 들렀다가 그냥 같이 가자.
12월 1일 아침이.
2024년 1월부터 승객 안전을
예지야.
아, 가격이 10,000원이라는 거네.
아, 진짜 레전드다.
김예지 왜 이렇게 좋아? 재밌잖아.
저런 거 웃어주니까 더 하지.
와, 날씨 너무 좋아 보여.
차 김예지.
야. 예.
집에 갈 때 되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
코코는 디듀 초코색이야.
집에 갑니다. 작은 고추랑 둘이 탔어요.
여기서 너무.
이거 찍게. 이것도 인트로에 넣어라.
떡 먹는 중. 어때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나도 지금 미안.
얘는 디저트 같고.
어때? 티그레.
휘낭시 디저트들의 하나씩 같아. 맛있겠다.
내가 생각보다 맛있다.
티그레 진짜 맛있어.
근데 휘낭시보다 맛있지.
라면도 안 먹어. 근데 라면
맛있어. 네.
졸려. 엄마도 먹었어.